임신 소양증은 간에서 쓸개즙이 정체되면서 혈액 속에 증가되어 피부 밑에 쌓여 가려움증이 발생하는 질환인데요. 주로 임신 말기에 발생하며 초산모에서 더 흔히 발생한다고 합니다. 주 증상은 심한 가려움증을 동반한 다양한 형태의 발진입니다. 발진은 복부에 먼저 나타난 뒤 엉덩이, 사타구니, 팔, 다리로 번지지만 손, 발바닥과 유방 위로는 잘 번지지 않습니다. 또한 약 20%에서 황달을 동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발진은 분만 전 또는 분만 후 수일 내에 빠르게 사라지지만 15 내지 20%에서는 분만 후 2 내지 4주까지 증상이 지속되기도 합니다. 치료는 대증요법입니다. 피부 연화제, 국소 스테로이드 로션, 항히스타민 복용을 해볼 수 있으며 심한 경우 UDCA 제제 또는 콜레스티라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잦은 목욕이나 때를 미는 등의 강한 자극, 뜨거운 물로 목욕하는 것은 가려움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피해 주시고 평소 보습제를 충분히 사용해서 피부가 건조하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